하루 영상 리뷰 하나, 어, 벤 곤슨다인 최근 올라온 거예요. Catch waves easier than ever with this new method. 새로운 방법으로 더 쉽게 파도 잡기에 관한 내용인데, 아, 요걸 리뷰를 한 다음에, 그 리뷰를 한 다음에 이제, 음, 한 번 더 영상을 보려고 합니다. 음, 날마다 영상 하나씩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이게 하나하나 쌓여가면서 이제 어떤 길을, 어, 서핑의 어떤 에이비씨를 알게 되는 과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테이크오프 순간인데 두 다리가 아주 허공으로 떴네요. 얼마큼 몸이 가벼운지를 알 수 있는 장면입니다. 어쨌든 본론으로 들어가서, 아, 새로운 방법으로 파도를 타는 게 쉬워졌다. 그럼 새로운 방법이 뭐냐? 어, 당연히 초보자 입장에서는 파도 잡는 것이 어렵겠죠. 노즈 다이빙도 많이 일어날 수 있고, 음, 패들링 해도 도움이 안 되고, 여러 가지 요인이 있기 때문에 단적으로 어, 이렇게 하면 잘 잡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어, 일단은 우선 첫 번째 이유는 서퍼에게 있다. 첫 번째 이유는 서퍼의 어떤 여러 가지 어떤 신체 빠르기, 민첩성, 순발력, 지구력, 또 물에 대한 적응도. 하지만 이제 두 번째는 그 서퍼에게 있지만 과정, 어떻게 하고 있는가에 대한 자세, 서핑에 대한 지식에 있다. 그 다음에는 파도, 그 환경에 있다. 뭐 여러 가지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기 때문에 개선 사항을 기준으로 보면 우선 내가 서핑에 관심이 있으면 나의 몸을 서핑에 맞게 조금 이제 다가가는 어떤 아, 연습 이런 것들을 갖다가 조금씩 조금씩 해서 가능한 한 아, 내 몸이 어, 서핑을 잘할 수 있는 아, 어떤 음, 익숙함. 어, 서핑이 이제 처음 하게 되면은 모든 것이 낯설지만 내가 관심을 갖고 그 분야에 계속해서 생각하고 훈련하고 하다 보면 첫 번째 파도를 탄다 하더라도 어, 익숙해질 수가 있다. 그래서 조금 더 적응을 빨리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우선 첫 번째 음, 익숙한 서퍼가 되기 위한 어떤 훈련, 지식, 영상들 본다거나 이런 기본적인 것을 쌓고, 두 번째는 진짜 중요한, 예를 들어서 테이크오프 연속 동작이나 패들링을 위한 아, 요가 자세라든지 균형 잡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병행해서 하고, 그 다음에는 그 자기가 가려고 하는 서핑 스팟에 대해서 이제 좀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서핑 레슨을 받아가면서 안전이나 아니면은 어, 강사로부터 얻는 어떤 지식에 대해서 조금 더 깊, 좀 깊이 있게 배울 수 있는 그런 게 중요하다. 아, 무게중심 이동하면, 무게중심. 아, 이거 되게 중요한 겁니다. 무게중심을 이동한다라는, 나는 패들보드 서핑을 해가면서 점프를 많이 해요. 점프를. 점프를 안 하면 그냥 파도가 지나가 버립니다. 어, 이거는 이제 자기만의 요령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무게중심을 적절하게 이동시키는 건 간단하면서 효과적인 새로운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아, 무게중심을 이동할 정도로 나의 움직임이, 보드 위에서의 움직임이 조금 좋아야 된다. 음, 무게중심, 보드 위에서 무게중심 이동하는 방법. 머리가, 일차적으로 사람의 머리가 아주 무겁습니다. 그 다음에 체스트 부분도 상당히 무겁고, 그리고 엉덩이 부분도 또 무겁고, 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어떤, 결국에는 무게중심을 앞으로 두거나 뒤로 두거나 할 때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한번. 깨지지 않은 파도를 잡기 어려운 서퍼들. 어, 깨지지 않은 파도를 잡기 어려운 서퍼들 같은 경우에는 이건 뭐냐. 너무 빨리 일어났거나 아니면은 파도가 그냥 일어나기도 전에 지나가 버리거나 이런 상황인 거죠. 음, 아마도 그 너무 빨리 일어나는 거는 타이밍을 줄이면 되는 거고, 너무 파도가 먼저 가버리는 거는 파도를 쉽게 말하면 파도하고 같이 가야 될 타이밍에 그 브레이크가 걸려 있는 거예요. 요럴 때 이제 그 두 번째 부분에서 무게중심을 앞으로 두면 좋다가 되겠네요. 패들링 중 체중 이동이 익숙치 않은 초보자. 쉽지는 않죠. 어, 연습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패들링 중에 체중을 이동한다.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패들 파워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중급 이상의 서퍼. 음, 패들 파워가, 음, 패들 파워 대신에 무게를 또 활용해서 테이크오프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런, 이런 얘기입니다. 파도를 자주 놓치거나 자주 노즈다이빙을 경험하는 분들. 이거는 이제 자기가 이제 숙련된 것이 떨어진 거죠. 숙련성이 없다. 음, 그 파도에 대한 경험치, 이런 좀 속도를 빨리 하는 것이 곧 여유를 갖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 속도가 너무 늦어서 내가 동작이 너무 늦고 이러면은 그 파도 타기에 급급하니까 조그만 변화가 오더라도 그거에 대처하는 능력이 없으니까 어, 파도를 놓치거나 넘어지거나 노즈다이빙을 하거나 이렇게 됩니다. 특성인데 화이트워터는 폭발력이 있으니까 내가 그 테이크오프 아니 파도에 밀리고 싶지 않, 않다고 해서 어, 밀려나가는 게, 밀려나가지 않는 게 아니라 그냥 밀려나갑니다. 물론 이제 거기서 이제 앉으면 그것도 선택적인 부분이니까 브레이크를 걸 수는 있지만 일단은 화이트워터가 터졌다 그러면은 그 상황에 따라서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 화이트워터에 그 파도가 클 때 화이트워터에 너무 어, 들어가 버리면은 또 안 좋다. 깨지지 않은 파도를 잡을 때 패들링뿐만 아니라 체중을 앞뒤로 어떻게 조절하는지가 핵심이다. 체중에 포커스를 맞춰, 맞춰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많은 서퍼들이 앞으로 기울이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보드가 바뀔까 봐 걱정이 되기 때문이다. 하지만 무게를 충분히 앞쪽으로 실어주지 않으면 파도를 아예 잡지 못해요. 이거는 뭐냐면, 아, 순간적으로 파도의 그 올라옴, 파도가 이제 밀려오는 게 아니라 올라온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불쑥 올라오는 거예요, 파도가. 그러면 그 순간에 사실은 불쑥 올라올 때 내가 그 스피드가 안 나 있어 미끄러질 생, 이게 그 쉽게 말하면 글라이딩 할 정도의 무게중심 위치에서 그 다운할 수 있는, 아, 떨어질 수 있는 낙하 포인트를 못 잡으면 쑥 올라와서 그냥 그 보드까지 올려버립니다. 그럼 올려버린 상황에서는 그냥 파도가 빨리 지나간다. 파도의 어떤 가파름이 빨리 지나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패들링을 해가면서 아, 가능하면 쑥 올라올 때 쑥 내려가는, 오- 파도가 올라오는 순간 나는 내려가는 이런 어떤 동작을 취해야 되는데, 그 동작 중에 이 패들링의 힘만 가지고 하면 뭐가 문제가 있냐면, 보드에 마찰이 걸려 있기 때문에, 물이라는 어떤 장력이 걸려 있기 때문에 빨리 가지 못합니다. 그럼 그때 내가 머리나 어떤 가슴을 이용해서 어, 무게를 조금 다운시켜 주면은 쓱 내려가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면 그 패들링을 좀 빠르게 하고 내려가는 느낌을 그대로 해서 테이크오프를 하면 훨씬 더 파도를 잘 잡을 수 있다. 네, 핵심은 뭐냐? 아, 바로 무게중심을 아, 가져가는 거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동적인 체중 이동, 자, 움직임 체중 이동, dynamically shifting your weight인데, 당연히 패들링, 지금 파도를 타기 위한 패들링 테이크오프에서는 움직임이 상당히 빠르고 긴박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 몸 자체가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느냐. 자, 요거 얘기할 때 이제 하나의 동물적인 감각으로 본다면, 아, Jesus lizard라고 예수 도마뱀라는 도마뱀이 있죠. 걔가 그 물속에서 이렇게 걷는 모습을 보면 아주 스피디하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빠르다, 속도가. 얼마큼? 아, 그 자기의 그 발에 있는 아, 그 핀, 일종의 그 핀이 물의 저항을 튕겨낼 정도로 빠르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스피드한 동작을 잘 활용도 해야 되지만, 아, 동작뿐만 아니라 그 몸의 어떤 힘, 위치 이런 것도 같이 병행하면 좋다. 그 예수 도마뱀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일정 스피드를 낸다는 거예요. 만약에 일정 스피드가 떨어지면 당연히 가라앉고 물 위를 못 뛰어가겠죠. 어, 날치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날치 같은 경우도 날치가 이제 날아가는 플라잉 피시인데 날아가는 물고기를 직접 본 적이 있는데 어, 이 날아가는 그 물고기가 가지고 있는 특성은 뭐냐면 한번 떠 올랐을 때의 그 힘으로 그대로 그 꼬리를 그 휘면서 치고 나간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장력, 마치 포일이 날아가듯이 물 수면에서 그런 어떤 힘으로 이제 그 나갑니다. 그러면은 결국엔 뭐냐면 어느 정도 부력이 형성이 속도에 따라서 부력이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이제 날아간다라고 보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서핑도 마찬가지로 아, 최대한 그 장력을 줄이면서 어, 서핑을 하는 방법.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아, 무게중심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 그러니까 파도의 움직임을 움직이는 타이밍을 잘 이용하면 좋다. 노즈다이빙을 방지한다. 더 강한 추진력을 만들어낸다. 빠르고 가파른 파도를 잡을 확률을 높여준다. 노즈다이빙이 일어나는 거는 결국에는 파도의 속도를 못 쫓아가니까 그런 거예요. 왜 노즈다이빙이 파도의 속도를 못 쫓아가면 노즈다이빙이 일어나, 일어나냐면 파도랑 같이 가게 되면 노즈다이빙은 거의 일어나진 않습니다. 근데 내가 머뭇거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테이크오프를 했어. 아니면은 하지도 않았어. 그러면은 속도를 파도의 속도에 못 내가면 이미 파도는 아, 일어났어요. 그 중간에 각도가 갑자기 한 오십 도, 육십 도까지 올라갔는데 사실은 그 올라간 그 앞쪽 파도는 올라오는 파도에 내가 있어야 되는데 같이. 그래서 테이크오프가 일어나는데 나는 머뭇거리다가 그냥 그 파도에 그냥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오십 도 파도에서 바로 노즈가 물에 박힙니다. 그러면은 아 그거를 강하게 치고 나오면은 다시 들릴 수는 있는데 아, 만약에 그 서퍼, 서핑하는 사람들을 잘 보면 아, 노즈가 물에 잠기는 걸 개의치 하지 않아요. 습- 속도만 있다 그러면. 왜냐하면 그 노즈는 그 물을 관통할 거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속도가 있으면. 하지만은 머뭇거리고 속도가 없으면 어떻게 어떤 현상이 되냐면 테일 부분이 뒤로 들려요. 들리면서 그냥 노즈가 더 박히는 거예요. 그럼 더 박혀서 더 이상 당연히 더 박혔다라는 건 속도가 없기 때문에 더 박힌 거죠. 속도가 없으니까 어떻게 되냐. 테일이 확 들려가면서 그 서퍼는 앞으로 꼬꾸라지는 겁니다. 꼬꾸라짐과 동시에 당연히 보드 역시도 물에 처박히고 무게가 있으니까 보드가 튕겨 올라가요. 이때가 노즈 다이빙이 일어날 때가 파도의 세기에 따라서는 되게 위험한 상황이 나오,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보드에 부딪힌다거나 여러 가지요. 그렇기 때문에 뭐냐면 그 적절한 스피드를 내줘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초보가 그 강사들의 도움을 받는 거 역시도 어, 초보는 스피드가 안 나기 때문에 노즈 다이빙을 방지하기 위해서 강사가 뒤에서 밀어주는 겁니다. 강사가 뒤에서 밀어주면 그만큼 속도가 나기 때문에 노즈 다이빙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 근데 만약에 속도를 적절하게 너무 약하게 밀어주면 그것도 노즈 다이빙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 어, 강사 입장에서 보면은 그 부분도 좀 알고는 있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너무 천천히. 파도가 센데 너무 천천히 밀어주는 거는 노즈 다이빙 위험이 있다. 그렇다고 너무 빨리 밀어주면 벗어나 버릴 수도 있고 잘 조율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아, 자, 이렇게 그 무게중심을 하기 위해서는 육상 연습, 수중 연습, 실전 분석을 한번 해봐라. 좋은 얘기예요. 일단은 먼저 육지에서 이 동작을 시뮬레이션할 근육 기억을 형성합니다. 아, 요거는 일단은 그 약간 보드를 경사면으로 놓고 어, 위아래로 움직이는 연습을 하면 좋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냥 요가 매트 위에서는 어, 연습하기가 좀 어렵고 어, 이게 조금 쉽게 말하면 시소처럼 그 가운데에 어떤 보드의 물건 중앙에 놔두고 연습을 하면 좋다. 아, 여기 또 잔잔한 파도에서 같은 동작을 연습해 자신감을 키운다. 아, 이 방법은 뭐냐면 gliding을 하는 거 연습을 하면 좋습니다. 뭐 처음에 이제 처음 서핑에서는 항상 gliding을 시키는데 gliding을 시키는 이유는 물에 대한 적응도도 있지만 내 몸을 어떻게 하면 gliding에서 파도를 아, 잡는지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까지도 포함을 시키는 거예요. 실전 분석. 실제 제가 이 기술을 사용한 영상 클립을 통해 포인트를 설명합니다. 이거는 이제 영상을 아, 그 집중적으로 paddle 테이크오프 부분만 집중적으로 영상을 찍어서 아, 한 뭐 예를 들어서 어, 서핑을 할 때 십 회, 이십 회 정도만 집중적으로 찍어서 자기 동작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보면 어, 여러 가지를 갖다가 분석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보드 앞쪽에 무게를 어느 정도 실어서 파도에 부드럽게 활주할 수 있다. 아, 하지만 너무 앞으로 가면 노즈다이빙 발생할 수 있다. 자, 이거 마찬가지로 무게를 잡자, 무게를 실자, 무게를 어느 정도 실어서 부드럽게 활주하자. 자, 보드 뒤쪽에 끌리면서 저항이 생긴다. 요거는 그 몸의 어떤 위치를 잘 잡아서 가는 게 중요한데, 음, 좀 연습을 많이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림자.
보드를 수평으로 유지한다. 패- 이거는 패들링 할 때 그, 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패들링 연습을 잘 하면 이거는 자연스럽게 됩니다. 왜냐하면 패들링 연습할 때 노즈 부분이 수면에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너무 박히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고 하는 그 부분을 찾아서 패들링을 하다 보면 아, 그러면 자연스럽게 보드 수평이 유지가 돼요. 그래서 패들링을 연습을 하면 보드 수평 자리를 찾는다. 가장 이상적인 상태는 보드가 물 위에 평평하게 뜬 상태. 그 밸런스를 유지해서 아, 내가 포지셔닝을 잡는지를 확인한다. 이것도 영상으로 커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보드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보드 기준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에, 롱보드나 연습용 보드는 부력이 있으니까 괜찮지만 아, 예를 들어서 funboard나 shortboard는 부력이 없기 때문에 그 또한 조금 아, 고민을 해봐야 되는 상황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앞선 느낌을 갖는다라는 게 더 중요하다. 그리고 그러니까 백에서 뒤로 가기보다는 앞에서 뒤로 후진하는 쪽이 더 유리할 수가 있다. 왜냐하면 그 상황에서는 다시 앞으로 조금 기울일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백에서 앞쪽으로는 다시 백하면은 브레이크가 걸릴 수가 있으니까. 자, 가슴 누르기. 이것도 많이 하는 동작. 머리 내리기, 가슴 누르기. 머리를, 머리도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이긴 합니다. 무거우니까. 아, 그치, 그치, 그치. 요거는 아마 이 속도를 줄이게 되는 거예요. 그, 노즈 다이빙이 걱정이 돼서, 어, 가슴을 들었다가, 왜냐하면 가파르게 되니까. 근데 과감하게 가면, 가는 필요가 있는 게 뭐냐면, 아, 저- 아까 전에도 얘기했듯이 파도가 밀려오는 게 아니라 들린다라는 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파도가 리프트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속도를 내서 테이크오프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아, 가슴을 들어서 좀 거기서 벗어나려고 하면은 속도가 순간적으로 줄게 되니까 오히려, <laughs> 오히려 테일이 더 들려요. 그 상황에서. 테일이 더 들리고 노즈 다이빙이 더 일어날 수 있습니다. 과감하게 가야 된다.
아, 자신감 있게 유지를 해가면서 진입을 해라. 연속 동작으로 가라. 들지 마라. 가슴을. 아, 새로운 서핑 기술은 뭐 압력을 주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발끝을 이용한다. 발 역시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발을 훅 뒤로 더 높이 쳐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무게가 더 쏠릴 수 있다라고 보면 보여집니다. 이거 역시 그러면서 이제 테이크오프 할 때, 아, 두 다리가 들린 이유가 그거였네요. 아까 처음에 영상을 볼 때 완전히 두 다리가 들려 있었는데, 이렇게 앞으로 쭉 밀면서 테이크오프를 하면 두 다리가 좀 들리겠죠. 아, 보드 위치, 보드를 물에 최대한 평형하게. 위에 가서 있지 마라. 발끝. 아, 발끝을 고정하고 발끝으로 쭉 밀었다 당겼다 해봐라. 음, 이것도 새로운 기술이네. 발끝을 사용한다. 발끝을 사용한다. 요거는 이제 보통 요가 매트 위에서 연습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발끝을 이용해서 앞으로 갔다가 당겼다 하는 어, 연습을 하면 음. 그러니까 이제 발끝으로 발끝을 세웠다가 발끝으로 살짝 몸을 밀면 이미 약간 기울어져 있고 머리가 무겁기 때문에 아마 밀릴 겁니다. 밀리면은 그때 이제 가슴이 아, 압력을 보드에 압력을 가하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러면 발끝을 이용해서 살짝 밀어줘라. 그러면 일부러 몸을 쓰지 않아도 충분히 가능하다. 좋은 팁인 것 같습니다.
엉덩이를 살짝 들어주세요. 엉덩이를 살짝, 롱보드. 숏보드는 엉덩이를 살짝 들어준다. 그것도 한번 해볼 만한, 해볼 만한 거네요. 노즈가 들리면 꼬리에 delay가 됩니다. 음, 가슴 압력이 잘 쓰면 부드럽게. 영상을 촬영해서 확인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요소이다. 영상 촬영. 발끝, 발끝 압력 기술은 새로운 것을 또 이렇게 어, 배우게 되는. 발끝 압력 기술은 간단하지만 정말 강력한 방법이다. 거기까지 아, 마무리하고 이제 본캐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리뷰를 하고 난 다음에 영상을 보면 영상의 이해도가 훨씬 좋아진다라고 봅니다.